어, 모핑은 왜 페스텔러스만 줬을까?
Hello.
<laughs> 반가워요. 오늘 굉장히 채팅이 활발하네요. 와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. 반가워요. 엘마님도 반가워요. <laughs>
Vengeance can wait while I settle this.
채팅이 활발하니까 제가 뭐 아무것도 안 해도 제 방송이 고급지게 느껴지네요.
3, 2, 1, fight!
<laughs> 아싸! 큰일났다. 아.
Enemy team claimed the orb. Death vortex incoming.
Ultimate ready. Eat this.
안 돼! 아니야, 살 수 있어. 난 살 수 있다! 살 수 있다! 할 수 있다! 난 할 수 있다! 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!
Ultimate ready. You're done.
아싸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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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잘 안 하던 나이스 <laughs> 제이드로 이겼어요.
Round 1.
Good.
<laughs>
I hadn't got all day.
제가 잘, 와, 잘 안 하는 제이드로 이런 걸, 와. 이거 조금씩, 그러니까 라운드 전체, 그러니까 판을 이긴 거 말고 라운드를 이긴 거를 편집해갖고 영상을 만들어야 되겠어요. 아, 어우, 방금 건 괜찮았다.
3, 2, 1.
크로크가 딸피에 환장해갖고 저한테 막 쫓아왔는데, 만약에 크로크가 침착했다면은, 농락했다면은, 제가 졌을 거예요. 농락하러 들어갔으면. 아씨, 서로 들교했네. 똑같이.
Enemy team claimed the orb.
Ultimate ready. One more.
크록에 궁에 맞으면 전 훅 가요? 궁을 안 맞아야 되는데.
You're done.
Death vortex approaching.
Time's up.
아, 아쉽다, 아쉽다. 크록에 그 점프 뛰는 것만 좀 빠지고 쌌어도 좋았을 텐데 아쉽네요.
Round lost.
내일은 좀 일찍 일어나갖고 그 유튜브에 올릴 영상을 좀 만들어야 되겠어요.
3, 2, 1, fight.
그리고 뭐 제이드 방금 이런 장면이라든지 재밌는 장면 만들어갖고 유튜브도 좀 올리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.
Enemy team claimed the orb.
Ultimate ready. Time's up. You're
좋아요. 상대 제이드는 제가 이겼어요. 오, 침묵, 침묵, 침묵 묻혔어요. 오.
over.
<laughs> 오, 침묵 묻혀갖고 방금 한 타임 정도 덜 맞았어요.
Round 1.
늦게.
Every win's a step on the way.
상대 제이드. 제가 제이드를 이기고 있어요. 아, EX키. 아, 그렇죠. 이게 shield 줄 수 있죠. 요거. 주변에 아군. 아, 그렇죠. 좀 더 활용한다면은 EX 스킬로.
3, 2, 1, fight.
아, 근데 제가 지금 한 가지 캐릭터 다 이렇게 활용하기 힘든데 이것도 그렇게 하기가 만만치가 않네요. 야, 야, 너 너무 많이 맞았어, 주몽. 야, 갑자기 너 왜 나 노리냐? 나 안 노렸었잖아. 다른 애 노려. 그렇지. 크로크 사망.
Your team claimed the orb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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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나 뭐 했어, 방금?
Death vortex incoming.
Ultimate ready. You're done.
아, 좋네요. 아. 예. 아, 와살피차님. 예, 안녕히 주무시고요. 좋은 꿈 꾸세요.
Round lost.
That's that.
<laughs> 아, 좋은 꿈 꾸세요는 또 언제쯤 멘트지?
Easy shooting.
아, 아무튼간. <laughs> 좋은 밤 되세요. <laughs> 근데 지금은 궁으로 이득 많이 보니 굳이 그럴 필요가 없을 듯. 그래요. 그렇죠. 뭐 어쨌든 이득만 보면은 결과적으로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맞아요.
3, 2, 1, fight!
이번엔 제가 먼저 쏘고, 그렇죠. 한 대 맞췄으면 된 거예요. 한 대 맞췄으면 된 거죠, 그냥.
Ultimate ready.
Enemy team claimed the orb.
Time's up.
아직 한 발 남았다.
Eat this.
좋아요. <laughs> 이겼어요. <laughs> 팀도 놀랬어.
Victory.
Good. I hadn't got all day.
<laughs> 팀도 놀랬어. 와, 와, 대단하다, 나도. <laughs> 이야, 노루꿍. <laughs> 야, 아, 뭔지 모르지만 되게 좀 신났어요. 재밌네요. <laughs>